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이번 시간에 드릴 말씀은요, 제목을 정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내담자분들하고 상담하다 보면요, 가끔 다른 데서 이제 감명 받으시고 저한테 이제 질문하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으세요. 근데 이를테면은 제가 예시 한번 적어볼게요. 그리고 대운이 어떤 분이 이제 이렇게 흘러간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십성적으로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제 내담자분들이 상담 끝날 무렵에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43세 대운부터는 직장을 다니라고 하고, 53세 대운부터는 사업을 하라고 그러고, 63세 대운에서는 몸이 대단히 아프니까 신경 각별히 써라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선생님 그 이유가 혹시 뭔지 아십니까? 이렇게 질문들을 하세요. 처음에 이제 그런 질문 받았을 때는 저도 생각을 참 많이 했어요. 그러게요. 왜 그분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까요? 이제 이런 생각 정말 많이 했었어요. 근데 이거 하도 많이 겪다 보니까 설마 했던 게 진짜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정말 하루에 한 분에서 두 분 정도는 꼭 그런 질문을 하세요. 다른 데서 감명받을 때 그렇게 감명받았는데 자기가 명리를 공부해봤는데 그 이유를 모르겠더라. 혹시 알려줄 수 있냐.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때마다 말씀드리냐면요, 아, 이거 선생님 제가 웃기려고 드리는 말씀은 아닌데, 선생님 43세 대운 때 정재가 들어오니까 직장 다니시라고 얘기를 한 것 같고, 53세 대운부터는 편재가 들어오니까 사업하시라고 말씀 들은 것 같고, 63세 대운에서 편관이 들어오니까 몸이 아프다라고 감명을 봐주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그분들이 설마요? <laughs> 막 이제 그러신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많은 분들한테 이런 질문을 받다 보니까 저도 처음에 설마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걸 알아요, 이제는. 그리고 예를 들어서 21세, 31세, 41세 대운이라 그러면요, 조금 달라져요. 21세 대운에서는 직장 다니고, 31세 대운에서는 투자도 조금 하고, 대신에 너는 사주 원국에 재성이 없으니까 41세 대운부터는 돈을 아예 못 번다. 그러니까 31세 대운에서 투자해서 버는 돈으로 돈을 잘 모아놔라. 그리고 41세 대운에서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공무원 해라. 네.
네, 이게 제가 쇼맨십으로 한숨을 쉰 게 아니고요. 저도 모르게 이제 <laughs> 한숨이 나왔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렇게 감명 받으시는 분들이 대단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 제자 아이들 중에 이제 명리에 관심이 많은 아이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뭐 서울의 유명 번화가나 이런 데 가면은 뭐 5만 원씩 내고 이제 사주 보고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제 제자아이 중에 어떤 아이는 이제 거기 가면은 갈 때마다 나는 똑같은 사람인데 갈 때마다 통변이 달라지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막 계속 가는 아이가 있어요. 근데 이제 가면은 거기서 사주 공부하는 사람이 제일 싫다. 사주 만약에 공부하는 사람이야? 그러면 지금 당장 나가. 돈 안 받아. 막 이제 이렇게 하신대요. 그러니까 이제 제 제자아이 중에 그게 너무 궁금해가지고 계속 찾아갔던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알아낸 게 가만히 보니까 이런 식으로 십성만 읽어주더래요. 네. 근데 이제 사주 공부한 사람이면은 그 상대가 감명해줄 때, 뭐야, 이 사람 그냥 십성만 읽어주네? 라는 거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친구가, 아, 나는 이제 깨달았다. 아, 왜 여기가 이렇게 5만 원씩 받으면서 사주 공부하는 사람 오지 말라고 하는 이유를 이제서야 알겠다. 그리고 이제 졸업을 했단 말이죠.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렸냐면요. 현대사회는요, 현대사회에서 추구하는 가치는 제각각입니다. 정말 천차만별이에요. 에이, 그래봤자 다 돈 벌려고 사는 거 아니에요? 일부는 맞는 말이죠. 돈 없으면 살지 못하니까요. 하지만 일부는 틀린 말입니다. 그냥 먹고 살 정도, 그 먹고 살 정도에 대한 크기도 다를 뿐더러 먹고 살 정도만 있으면 그 다음은 내가 추구하고 싶은 걸 추구하겠다 라는 분들이 훨씬 더 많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저희는 아직도 껍데기만 보고, 저 십성만 보고 해석한 것처럼 껍데기만 보고 그걸 갖고 해석을 한단 말이에요. 예전에는 이게 맞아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사회적인 관습이나 그런 시대상도 반영해야 되는 거잖아요. 자유도가 너무나 없었기 때문에 예전에는 껍데기만 보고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내가 아무리 생각해봤자 달라지는 게 없는데 뭐 하겠냔 말이에요. 자, 또 다른 예시를 한번 들어보면요. 미토가 있으면 게으르다. 그리고 수기운이 왕하면은 게으르다.
또는 우울감에 노출된다. 우울증이다. 이런 거는요, 이제 제 솔직한 심정을 말씀드리면요, 대단히 한심한 거예요. 왜 한심하다 그러냐면요, 내가 이 미토를 갖고 있는 사람을 쫙 보니까 저 사람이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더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게으르다. 그리고 수기운을 갖고 있는 사람을 가만히 보니까 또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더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게으르다. 그래서 이제 가가지고 얘기를 좀 나눠봤더니 하는 얘기가 뭐 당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 우울증이네. 껍데기만 보고 해석한 거죠. 이 관점은요, 사람을 사람으로 보는 관점이 아니고요, 사람을 동물도 아니라 물건의 관점으로 보는 겁니다. 즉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물건은 생각할 수가 없다 라는 관점에서 본 거예요. 자, 미토가 있는 분이 게으르다면요, 그건 게으른 게 아니고요, 본인이 정하지 못했거나 생각이 너무 많아서예요. 왜? 미토는 너무 뜨거운 기운이기 때문에 어떤 한 분야에 있어서는 대단히 열정적이에요. 왜? 이 정화가 열정을 나타내거든요. 그리고 매우 뜨겁다라는 건 또 양기운이고요. 그러니까 어떤 한 분야에 있어서 대단히 열정적으로 전문적으로 간단 말입니다. 근데 그러다 보면은 너무 뜨겁기 때문에 양기운이 태가하였기 때문에 결국에 만나게 되는 건 수기운이에요. 물기운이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생각이 많은 거예요. 수기운은 생각이니까요. 그런데 겉으로 봤을 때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보인다. 물건인가요, 사람이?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다른 무언가를 하고 있는 거예요. 머릿속으로요. 근데 그걸 보고 게으르다고 하는 거는 대단히 한심한 관점입니다. 상대를 이해할 생각도 못하는 거고, 이해할 능력도 안 되는 거고, 이해하는 걸 궁금해하지도 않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발전이 없을 수밖에 없겠죠. 또 다른 예시 한번 들어볼게요. 어제가 이제 임인년, 병오월, 그리고 무오일이었죠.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화기운이 대단히 강하게 있습니다. 또한 무토도 대단히 조열하고요. 자, 근데 어제 기미시가 있었어요. 기미시면은 낮 시간이죠. 전국적으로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잠시 비가 왔었어요. 왜 비가 왔을까요? 너무 뜨거우니까 비가 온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너무 뜨거우니까 결국에 수기운을 맞이하는 거라고요. 자, 그런데 마치 미토는 게으르다, 수는 게으르고 우울증에 걸리는 사람이다, 또는 색을 탐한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는요, 사람을 물건으로 보는 관점이고요. 이 식대로 얘기하면요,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왜 무오일 기미시에 비가 왔는지 당초에 알 수도 없고 알지도 못하고 관심도 없는 사람이에요. 관심 없어도 돼요. 근데 명리적으로 한심하다는 거죠.
아무것도 알 수 없으니까요. 근데 무슨 명리를 합니까? 무슨 공부를 하고요. 공부라는 거는요. 그리고 명리도 결국은 학문의 영역이기 때문에 과학입니다. 그 이론이 맞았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맞는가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학문은요. 중요한 거는요, 틀렸는가가 중요합니다. 이게 과학의 가장 근본적인 접근 방식이에요. 왜 틀렸는가가 중요한지 아세요? 1000개를 맞췄어도 하나에서 틀렸다면은 왜 틀렸는지를 탐구할 수 있고, 그것을 통해서 그 참에 가까운 이론을, 참이 아니라 참에 가까운 이론을 수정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이거를 조금 더 확대 해석해서 말씀드리면요. 내가 살아가면서 무수히 많은 잘못을 했겠죠. 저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평생을 저를 괴롭혀온 저의 잘못들이 너무나 많은 사람이에요. 자, 그런데 내가 왜 틀렸는가를 생각하는 사람은요, 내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떻게 해야 맞게 갈 수 있는가. 그런데 틀렸는 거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내가 잘못을 하거나 내가 후회를 할 일을 해놓고 에이 재수가 없어서 그랬어, 에이 전생에 나쁜 짓을 해서 그랬나 보네, 이런 사람들은요 결국에는 그 잘못을 또 저지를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잘못 한 번 했다고 왜 틀렸는가를 생각해도 결국에 똑같은 잘못 더 저지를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러한 잘못이 반복되면 될수록 생각하는 자는 결국에는 그 틀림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즉 틀렸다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뿐인데 결국에는 참에 가까워지게 된다라는 거죠. 반대로 맞았다, 신난다에 집중하시는 분들은요, 점차 시간이 지날수록 틀리게 될 수밖에 없고요. 결국에는 그 한계에서 벗어나지 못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수가 많은 사람들은 게으르다, 이런 공식처럼 저희가 외울 게 아니고요. 수기운은 생각이 많다, 우울증에 걸리니까 한심하다가 아니고요. 그 생각이 가끔 본인에게 독이 될 수 있다 라는 원리를 안다면요. 그 원리를 아는 자는 내가 우울감이 오더라도 생산적인 생각을 하려고 애쓰지, 아, 나 우울해, 나 좀 돌아봐줘, 나 좀 보살펴줘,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 나라 그리고 현대 명리는요, 물론 수많은 훌륭하신 분들이 개척을 해오셨기 때문에 저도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지만, 이제는 사회가 바뀌었단 말이에요. 이제는 사회가 또 바뀌어가고 있고요. 그 예전 어느 때보다도요. 그런데 아직도 미토는 게으르다, 뭐 수기운이 강하면 우울증이다, 그리고 색을 탐한다, 그런 껍데기만 보고 해석하는 그런 해석 방식은 이제는 조금씩 멀어져야 되지 않나 싶어요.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껍데기도 중요합니다. 대단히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은 껍데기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 <clears throat> 어우, 죄송합니다. 목소리. 그게 아니라 이제는 그 이면을 볼 때도 됐고 그 이면을 봤을 때 공적으로도 변화가 오고 사람을 실제로 변화시키고 다르게 살 수 있게 해주는 시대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면을 봐야 되는 거고 예전에는 이면을 볼 필요가 없었다는 거예요. 잔인하게 얘기해서. 그래봤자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뭐 이제 대략 이런 내용인데요. 뭐 주제를 뭐라고 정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또 잡생각이라고 제목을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저도 제가 스스로 껍데기만 보고 있지 않나, 그 부분을 늘 유념하고 관찰하고 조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누가 됐든 결국에는 껍데기에 더 치중해서 볼 수밖에 없어요. 저희는 살아있는 사람이고 그 껍데기가 양이고 저희는 살아있기 때문에 저희 자체가 양이니까요. 저희가 아무리 아둥바둥거리면서 이면을 본다 그래도 그 이면을 결국에는 100% 볼 수는 없겠죠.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 이면을 보도록 노력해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